어?
그 사칭하지 마세요.
뭐야 이 찐따는.
안녕하세요, 희수씨.
누구세요?
나가주실래요?
<laughs>
시끄러우니까 나가주세요.
나와주세요 찐따씨.
Oh shit. Oh shit. 야.
빨리 나가주세요. 시끄러워요.
야, 진짜 씨발
<laughs> 야,
나가주세요 찐따씨.
나갔다고 이걸 씨.
등 돌리는 거 속도 존나 빠르다, 야.
야, 로키야, 밥 언제 사냐 너?
아니 누구시냐고요.
야, 사돌이 사돌이 사돌이! 2번 온다 레토랑. 세웠다 세웠다.
맞다.
아씨.
저 등대 갈게요.
야,
차소리 낸 새끼 나와 씨.
쏘리.
야 스트레스 1번 1번 붙는다 스트레스.
기절. 얘 얘인 거 같은데? 은영아 밥 언제 사냐니까?
맞아.
아갈 약속이야 너도?
아이, 휴가를 받아야 살 거 아니야.
P5NG 하트님 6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너 감독님한테 감독님이 맨날 시간 맞으면요 시간 맞으면요 이렇게 얘기한다던데.
야, 휴가를 안 받는데 어떻게 사?
아 그니까 이제 언제 오냐 뭐.
죽을래, 차승훈?
어 씨, 영등포라 했지.
어?
나 저기 주소 알아.
자, 형이랑 가면 얼굴이나 보자.
필요해?
밥 사줄게.
나 저기 주소 알아.
뭘 정리 너도 먹냐? 형이 사면 되지. 어?
그래, 형이 사고.
어, 만나자.
휴가가 없다니까?
휴가 끝나면 만나자고. 정령아,
야 다리 건물하고 있다 건너에서.
그 휴가 끝나면 형이랑 만나는 거다. <laughs> 정령아, 형이 찾아갈게. 굳이 귀찮게 올 필요 없어.
사플한다고.
형이 갈게.
형, 사플한다.
저기요, 그 누구신데 자꾸 말 거시냐고 나가시라고요. <laughs>
왜 그래? 정령이한테 쓰레기야?
누구세요? 제가 같이
에스더
아니 근데 여기
하자고
마이크
어떻게 들어왔지?
나가셨잖아요.
꺼놨고.
예?
솔직히 쓰다 형.
제가 같이 하자고
자판기 맥스 레이싱 깃털
정령이
꼬셨는데 나갔잖아요.
열모 달아나라 깃털
나가시라고요.
다른 팀 간다고 했을 때 쓰다 형이 잡았는데 정령이가 안 한다니까
밥 사주고 바로 버엇할 것 같은데.
진짜.
바로 그냥 누구세요? 이지랄 존나 하더라니까. 아니 호텔에서 우리 그 얘기하는데 얘기해도 되지 이거는? 정령이 이제 나한테 가고 싶다고 이제 네 명이서 같이 얘기하고 있었거든. 많이 자기 고민을 얘기하면서 이제 나한테 가고 싶다고 딱 하자마자 갑자기 누구세요?
야, 포스.
이지랄 존나 하더라니까. 속 존나 좁아가지고 진짜. 어?
그래서 누구시냐고요.
<laughs> 아씨.
뭐 아직도 있어? 안 나갔어?
정령이 그러지 마.
뭐 정영 씨 그래서 뭐 화나시나요? 정영 씨 대답 안 하시죠?
너네 울잖아. 이 쓰레기들. 이 쓰레기들아.
더
<laughs>
울어라.
쓰레기.
쟤 뭐라고 나갔냐 방금?
몰라.
형이 더 쓰레기 이러고 나간 것 같던데?
아 씨발라.
형이 더 쓰레기 이러고 같던데?
미친놈이네.
나 북쪽.
먹어보자고.
두 팀, 나 남쪽.
북쪽.
1층 간다 한 명.
와 여기 아 스콜피온.
나 올라온다.
일미사고 씨발.
야, 장전 캔슬됐다.
왼쪽 나이스. 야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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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잡았어.
아 진짜 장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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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긴.
죽어요.
아이씨.
장전 캔슬 하려다가
왜 안 나?
아, 안 써, 씨.
아예 해버렸어. 아.
안 써.
그냥 개두드렸어.
외로사. 폭 들어왔다, 폭 들어왔다. 아, 화염병 들어왔구나.
먹어야 되는데.
외로사. 이거.
그 뭐야? 긁어버리네.
오엔사 컷. 아이씨, 300개 수훈이한테 덤빈다고? 손 넘네?
아, 야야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외로사야?
웰웬사.
없애줄게, 내가.
어야, 배율사 절대 안 돼.
너희들 좀 치나 보네.
쟤네 좀 쳐.
맞네.
오오오, 두 명.
야, 왜 이게 내가 맞냐?
<laughs> 컷? 살려봐.
뭐야?
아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 존나
스대.
아야야야.
잘 쏘는데?
방귀로 살려봐, 방귀로 살려봐. 못 살려?
이거 투스택이야, 수리가 3kg 투스택이야 이거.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한번 살려야 돼 이거.
나 피가 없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내려온 거. 푸시 온 거 본중 그냥 하면 됨. 5 5 3 5 N 4 하나.
그래서 거대 거기다.
오른쪽 아파트 둘, 왼쪽 아파트.
애슈어러 밑줄 NO1님 깃털 500 모 자라나라 깃털 깃털.
오, 뭐야. 아수라 넘보님 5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갈 뻔.
왼쪽 아파트 본중.
아, 이거 뽑게 해주세요.
웬눈사랑 오웬사.
야야야, 피킹하고 있어봐.
웬눈사, 오웬사.
내가 북쪽 가갖고 파밍해 올게.
확인.
야, 내 자판기 이거
야, 오웬 3 하나.
더 이상 못 볼 때까지 뽑아놓게.
응? 두 팀 내린 게 아니었나 보네?
그래, 나 연막 피고. 우리 쏘는 거야 저거? 스르르? 스페스?
왼 N 4 하나.
야야, 저 새끼 뭐야?
야, 뭐야 쟤.
오, 저 도로가에 나 쏘는데? 뒤지실? 도로가.
기다려봐.
2번.
머가리 날려줄게.
어차피 샀다. 도망간다.
오토바이 탔다.
어디 봐?
머가리?
뭐야? 왜 까부냐? 뒤질래?
왼 N 4 그대로.
나 와도 5층 올라갈게 그냥. 기다려줘.
콜.
나 이거 새우가 옥상 간다.
야, 난간 다른 팀, 난간 다른 팀이다 이거.
오케이.
아닌가? 콜해라.
천천히 그냥 하면 알아서 죽겠.
콜해봐. 하나 기절. 나무 온 기절. 4번.
스.
연우엔사.
야, 이거 카지노 민가는 이제 다 없나 보다.
근데 끝났다. 한 대 더 기절. 하나 더 기절.
한 팀 끝. 어디 어디 어디?
3층에 하나 더. 3층에 하나 더. 오엔사, 오엔사,
올라가자.
어디 기다려 어디?
오엔사.
2번 핑면?
2번 핑, 아, 2번 핑 기절이야. 근데 하나 더 있어 3층에. 지금 어디 몰라. 4층에 폭 가봐.
여기 나 붙는 중.
4층에 하나 더 있는 걸 수 있어.
폭 없어?
안 보여.
연막에다가?
아직 안 살렸어. 아직 안 살렸어.
죽었다.
연막에 폭 넣어볼게.
하나 더 체크 안 돼?
연막 폭 가고 푸시하자.
어딘지 몰라 나 씨. 떴다.
확킬이다.
확킬이고.
3층에 있었대 3층에.
피해주기 기다리자 형.
마지막 보고 3층인데 어딘지 안 보여. 3층 오른쪽 방 그쪽 기준. 내 바라보는 게 오른쪽 방이었어.
올라오면 핑 깎게 오른쪽에. 뭐야 그냥 가? 고고.
간다. 오른쪽 점프한다 나.
아.
안 보여 지금.
간다. 없는데? 화장실 올 수 있고.
몰라 어딘지 몰라 나 어딘지 몰라.
미안.
어우 따가워.
사람. 도로가 2명.
어디.
왼쪽 도로가.
좀 타고 시킬게 나 형.
쟤네.
나 이거 게임 튕겼나?
싸움 끝난 듯?
어째 보인다.
봤나 본데 이거. 모른다.
쏜다 왼쪽 거.
살린다 살린다.
확킬이고 확킬 하나 기절.
가자.
못 간다 연막에.
정면 붙인다잉.
예.
보세요.
연막 폭 하나 더 깔게요.
왼쪽으로 와줄게 나. 연막이 없을 것 같아.
연막 폭 깔게요.
야, 핑집 뒤에 하나.
써요.
오케이, 나 오른쪽 보는 중.
2층 집 뒤? 1층 집?
바핑집 뒤. 아니야, 1층 집. 오른쪽 맨 끝 판자.
오케이. 오른쪽 보고 있어.
들어간 거 몰라.
다 왔어요.
안쪽엔 안 보여. 밖에 있나봐.
연막 핀데.
왼쪽으로 가야겠는데.
예.
오른쪽으로 나오는 거 봐줄게.
아 왼쪽 밖에 2층 집 뒤 2층 집 뒤.
왼쪽 밖에 있다.
왼쪽으로 갈게요.
아닌가? 2층 집 뒤 아니면 1층 집 쪽에 있어.
따라오세요.
나 이주 기다려.
왼쪽 타고 쨘다.
도망간다. 잡아야 돼.
안 보여.
안 보이게가 바퀴 깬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바퀴 부셔버려. 바퀴 부셨어, 바퀴 부셨어. 1번.
나이스.
죽어 이 새끼야.
끝. 아 뭐야.
뭐야?
아 씨 뭐야.
아니 이 게임 왜 이래?
깜짝아.
야, 됐다. 게임이 안 튕긴 대신에 사람이 안 보여.
실화냐?
나 여기 누워서 제접 좀.
1번 돌 뒤 둘. 날 잡고 그만.
아니다, 이거 나 차에 타 있을 테니까 그냥 끌고 댕겨라.
야, 오른쪽 도로가 올랐다.
어디야.
나 사람이 안 보여서 도와줄 수가 없는데?
3번.
확인.
바로 앞, 바로 앞. 오른쪽 아까 더 버린 애 있다.
오른쪽 확인.
개피, 개피.
스르 잡았어.
야 뭐야.
그리고 내 왼쪽에도 앞에 있어.
내 쪽에 폭 들어왔다. 확인.
내 왼쪽 바위에도 있어. 앞에 3번.
확인 봐줄게. 바위 폭 가줄게.
나 일단 먼저
바위 도로가로 들어가 본데?
바로 앞 바위 있대.
도로가로 갔나봐.
살려봐.
야, 사람은 안 보이고 총만 보여. 등 뒤에.
제접했어?
아니 진짜 못했어 지금. 한 명 기절해갖고.
타고 가도 될 듯?
아 기절. 바로 찍자. 왼쪽으로 가자. 일로 와봐.
사람이 안 보이는데?
아이씨.
형이 못 쓸게.
상길이 형 씨발. 조졌다. 가 뛰어.
내가 나 가줄게. 뛰어, 뛰어, 뛰어.
나 반대 보고 있다.
오른쪽으로 갈게 나 이거.
붙어줄게.
왼쪽 봐. 오른쪽 피해본다 나.
상열이 혼자다. 나 오른쪽 본주.
바위 쏴줄게.
야 바위 사줘.
쏴놨어.
여기 없다.
한번 훑을게 다시.
상열이 형 천천히 가. 형 혼자야.
나 시켜야 돼. 잠시 타임.
도핑해야 된다 나.
아, 손에 깠다.
쟤네 나만 쏘고 있어. 출발할게.
앞쪽.
기절. 하나 더 있을 거야 주변에. 조심해.
하나 더 있어. 1번 골. 나 오른쪽 1번 쪽.
내 바위는 아니고 일단. 더 내려간다 본데 밑으로? 오른쪽 가볼게 나.
<clears throat> 핑 까줄게.
자, 여기 쓴다. 돌아와야 돼 다시.
야, 보였다. 정면에. 핑 깠다.
기절. 와 총알 갈리는 거 실화냐? 나 모르고 E 누르다가 R 눌렀어.
나 너 쐈다.
알고 있어.
술탄 누가 깐 거야?
나 아니야. 얘가 까다 죽은 거야. 아마도.
오케이.
아마도.
일로 빨리 빨리 넘어와. 됐어, 나 죽어 이거. 창고 가기 때문에.
야, 여기 그냥 다 클이다. 쪽면은. 저기서 싸우는 거 빼고.
2번에 또 2번.
그쪽 라인 싸우는 거 빼고 다 클이야 여기.
넘어와봐. 보겠다 쟤. 창고 있다. 왼쪽 입구 본다. 왼쪽 입구 세대.
죽여버렸.
슬금슬금 와볼래? 둘.
내 앞쪽.
둘 기다리고. 왼쪽. 왼쪽 입택.
설대 가줄게.
여기 3번 쪽.
아.
나무 오른쪽.
설대 깠다.
뒤로 빼줘도 돼.
나 왼쪽 오른쪽 쳐줄게. 크게 감아서.
뭐야, 저 걸로 갈 거면 우리 쳐줘야 돼요.
삥 까고 푸시 가자. 삥 두 개 넘길게. 하나 더 깐다.
조금만 천천히 한 25초만. 조금만.
15초가 안 될 것 같은데?
5초 5초 5초.
가자.
가자.
오른쪽.
2번 사람? 2번 송안의 사람?
그거 바로 잡으러 가자.
옆에 좀. 뭐야, 어떻게 다 도망가는데?
청류만 잠깐.
어딨어 어딨어. 아, 퍼펙트.
여섯 대만 안 죽어. 1번 똥총.
야, 이거 지금 3번인가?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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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업샷.
스레로 일단 싸놨어.
Nice 백업샷.
주유소 들어갔고.
여기서 둘 일단.
그리고 저기 건너편 구조물 저기서 나 밑에 막고 있더라.
그랬어. 2번 집 조심해.
동쪽.
야, 4번에 사람 없는데?
야, 집이 조용한데?
있을 거야.
조심해.
아까 있었거든?
아까 있었어. 창고에 사람 있긴 했어. 조심.
지금은 또 집 조용하네.
3번인가? 저기서 밑에 막고 있.
연막 안에 들어갔다. 1번 연막 안에.
확인.
나 땡긴다.
오케이.
네.
1번 연막 교전 중.
야, 4번 집 채워질 수도?
오케이.
네.
오케이, 기절.
집 뒤에 기절.
이거 형 기다려봐. 나 글로 같이 가줄게.
확킬이고.
같이 가줄게. 기다려봐.
근데 끝났다 저기.
천천히. 나 점프할게.
안돼 안돼 안돼. 기다려 기다려. 같이 가.
오케이. 이거 아무도 죽으면 안 돼?
기다려.
아, 사람 좋다 좋다 좋다.
조성원. 아니 팀플레이 해야지.
어디.
가자.
일로 가자, 일로.
머리 때렸어.
수다야. 좁은 문으로 가자.
나도 머리 맞았어.
오케이.
야, 잘 쏜다.
해도 안 돼.
3번에 4주년 옷.
나 오른쪽으로 올라갈게.
3번 끌라인 있대.
야.
완전 끝 라인에 있어. 3번 4주년 옷 하나. 라인 뛰어야 돼갖고 아예 못 빠진다.
이거 푸시 안 가야 될 것 같은데?
나 왼쪽 라인 클리어 한번 하고.
나 꼭대기 찍을게 그냥 이거.
쪽 싸운다.
2번 찍는다.
이거 1번까지 조용하다.
야, 4번 집 싸움 끝났냐, 승훈아?
하나 계절이고 2번 쪽.
이거 노란 선에 있어. 1번 능선까지는 없고.
이거 2번 쪽에 하나 더 있나 조심해봐. 어서 쪽에.
아, 하긴. 너 쏘는 거 아니지?
나 쏘는 거 아니야? 하나 더 붙었어.
야, 집에서 하나 푸시 나간다. 저 총소리 쪽으로.
확인했어. 나 갈게.
핑. 두 대.
내 앞에 있어?
빨간 옷.
오른쪽 확인.
집 쪽으로.
오른쪽 발. 갈게.
저건 끝이고 멀리.
이거 노란 선에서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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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절 2번 계절 내 집 뒤 하나.
확인했어.
집안에 집 뒤야. 오른쪽 밖에.
올라올게.
오른쪽 뒤. 집 뒤.
내가
걔 잡았고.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거기.
거기가 라스트야.
에스더 멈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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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핑 잡아, 프로핀 잡자.
멈춰! 멈춰! 에스더 멈춰!
핑 깠다.
에스더 멈춰! 삥 까, 삥 깔게. 나도 깔게. 먹었다, 먹었다.
아, 계속 간다. 서로 까는 중, 서로 까는 중.
점프하고 난리 났다. 나도 까는, 나도 까는 중. 나도 까고 있어.
아, 가는 중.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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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다 같이 까, 다 같이 까, 그냥.
괜찮아.
다 까, 까, 그냥 까.
그 후라이팬 갈기던가.
까, 까, 까.
핑 존나 까고.
난 점프 치고 있을게. 점프하고 있을게. 난 춤추고 있을게.
주먹질 중. 얘 못 간다.
<laughs> 설마 포기했다, 얘.
<laughs>
뭐야, 너 필당 무시했냐?
아니 얘 그냥 우리 죽일라길래 죽여버렸는데? 근데 후라이팬 없었어. 후라이팬 때려야 되는데. 어 뭐야?
고맙습니다, 형님. 미션 달달하고요.
야, 평판이 여기서 떨어져. 아, 러블리 좀 감사합니다.
러블리즈님 깃털 백모 자라나라 깃털 깃털.